할렐루야. 아멘. 오늘도 주님의 승리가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따라합시다. 무덤을 열고 이스라엘 백성의 회복을 계속 약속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남유다가 바벨론 포로에 잡혀가 있습니다. 지금 에스겔의 시대 칠십 년 동안 잡혀 있다가 예언대로 칠십 년 만에 이제 풀려나는데 그 회복의 약속을 오늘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바벨론에서 나오는 것을 마치 무덤을 열고 나오는 것으로 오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오늘 본 말씀 십이 절에 보면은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대언하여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르시기를 내 백성들아, 내가 너희 무덤을 열고 너희로 거기서 나오게 하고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가게 하리라. 십삼 절 읽어봅시다. 시작. 내 백성들아, 내가 너희 무덤을 열고 너희로 거기에 나오게 한즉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아멘. 죽은 자가 무덤 속에 있습니다. 어떻게 스스로 무덤 문을 열겠어요? 스스로 어떻게 무덤을 열고 나오겠어요? 오직 하나님이 하십니다. 할렐루야. 적용하십시오. 내가 때로 도저히 꼼짝달싹 못하고 죽은 자같이 무덤에 갇혀 있을 때가 있어요. 썩은 냄새가 나고 캄캄하고 이 무덤을 열고 나가야 될 텐데 죽은 것 같이 방불한 그런 상태가 되었을 때에 오직 밖에서 문을 열어주셔야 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무덤 문을 열고 나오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죽음의 문을 열고 절망의 문을 열고 낙심의 문을 열고 나오게 될지어다. 그것이 말씀의 역사고 성령의 역사인 것입니다. 오늘 본 말씀은 에스겔에게 하나님의 영이 임해서 성령의 그 영을 사로잡아서 환상을 보게 하는데 그 꼴짜기, 죽음의 꼴짜기, 사망의 꼴짜기에 가보니까 뼈들이 가득한데 하나님이 물었습니다. 이 뼈들이 능히 살겠느냐? 도저히 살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만이 아십니다 할 때 하나님께서 말씀과 성령의 생기를 불어넣게 해서 그들을 살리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치 마른 뼈와 같다는 것이죠. 도저히 소망이 없는 것. 그러나 저들은 무덤의 문을 열고 칠십 년 만에 바벨론 포로에서 와서 돌아와서 저들은 스룹바벨 성전을 재건하지 않았습니까? 이것은 큰 그림이에요. 예언의 그림이에요. 앞으로 메시아 시대 사망 가운데 있던 자들이 다 무덤의 문을 열고 나와서 구원을 얻고 생명을 얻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부활이요 생명이신 예수님이 오셔서 나사로야 나오너라, 나사로를 무덤문을 열고, 열게 하고 나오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죽은 지 사흘 만에 무덤의 문을 열고 나오셨어요. 호세아 이 장 십오 절에 보면 여러분 절망이 있을 때 꼭 이 말씀을 기억하세요. 아골 골짜기에 소망의 문을 두게 하셨다. 아멘. 아골 골짜기는 죽음의 골짜기입니다. 사망의 골짜기. 그런데 소망의 문을 거기에 두셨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문을 문을 열고 나온다는 것은 절망에서 소망으로 옮겨가는 거예요. 아멘이십니까? 오늘 여기 본 말씀을 보십시오. 응? 여기 십일 절 말씀 시작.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뼈들은 이스라엘 족속이라. 그들이 이르기를 우리 뼈들이 말랐으니 우리의 소망이 없어졌으니 우리는 다 멸절되었느니라. 여러분, 소망이 없는 것이 바로 죽음입니다. 그래서 절망은 제이의 죽음이라고 말했잖아요. 어? 절망 자체가 죽음이에요. 소망이 생명입니다. 따라합시다. 절망은 사망이야. 소망은 생명이다. 소망이 있으면 살아날 줄로 믿습니다. 소망은 제이의 생명이요, 절망은 제이의 죽음과 같은 것입니다. 오늘 본 말씀을 통해서, 이 비유를 통해서 깨닫는 것이 있습니다. 또 뒤에 보면 막대기 교훈도 나오지만은, 먼저 오늘 본문은 일 절에서 십 절, 십일 절에서 십사 절, 십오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세 부분으로 나눕니다. 일 절에서 십 절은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군대. 두 번째 부분 십일 절에서 십사 절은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백성. 그리고 십오 절에서 이십팔 절은 하나님의 성소.
아멘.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은혜 받도록 하겠습니다. 무덤 열고 나오는 자들이 누구냐? 바로 하나님의 군대요, 하나님의 백성이요. 그곳에 하나님의 성소가 세워진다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교회는 하나님의 군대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죄와 사망 가운데 있던 자들이 예수 생명으로 말미암아 무덤의 문을 열고 나와 하나님의 군대가 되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의 교회가 되어서 이 땅에 여호와 이름을, 하나님의 이름을, 예수를 증거해서 역시 죄와 사망 가운데 무덤에 있는 자들에게 복음 전해서 말씀과 성령으로 저들을 다시 하나님의 군대로 만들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들고 교회로 만들어야 된다. 아멘이십니까? 이 큰 그림을 볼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먼저 일 절에서 십 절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군대. 놀라운 것은 마른 뼈들이 하나님의 군대가 된다는 거예요. 환상 가운데 그 영이 이끌려서 보는데 골짜기에 뼈들이 가득 넘쳤어요. 이 뼈들이 살겠느냐? 예, 주님만이 아십니다. 너 뼈들에 대해서 말씀을 전해라. 아니, 뼈들에 대해서 말씀을 어떻게 전해? 어? 무덤 속에 있는 자에게 나사로야, 죽은 자에게 나사로야 나와. 그렇습니다. 전도하고 선교하는 것은요, 살아있는 자에게 하는 게 아니에요. 죽은 자들에게 하는 거예요. 아멘. 믿음을 가져야 돼. 할렐루야. 아, 저 사람이 도, 도대체 예수를 믿겠는가? 그냥 순종하세요. 아멘. 자, 여기 보세요. 사 절에 너는 이 모든 뼈에 대하여 이르기를 너희 마른 뼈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누가 말씀을 듣습니까? 마른 뼈들이 들어요. 죽은 자들이 들어요. 영적으로 허물과 죄로 죽은 자들을 살릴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복음의 능력이에요. 그리고 오 절에 이 뼈들에게 이같이 말씀하기를, 뼈들에게 말하라는 거예요. 죽은 자에게 내가 생기를 너에게 들어가게 너희가 살아나리라. 할렐루야. 말씀이 들어가고 성령이 들어가면 살아날 줄로 믿습니다.
힘줄 두고 살 입히고 가죽을 입히고 생기를 넣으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그래서 이 약속의 말씀을 믿고 순종합니다. 그래서 칠 절에 이에 내가 명령을 따라 대언하니, 여러분 약속의 명령을 따라 말씀을 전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소리가 나고 움직이며 이 뼈 저 뼈가 들어맞아 뼈가 서로 연결되더라. 내가 보니 뼈에 힘줄이 생기고 살이 오르며 그 위에 가죽이 덮이나 그러나 아직까지 그 속에 뭐요? 생기는 없어요. 마치 창세기 이 장 칠 절에 흙으로 사람을 만드셨어요. 그러나 생기는 없어요. 코에다가 생기를 집어넣었던 것처럼. 구 절에 내가 이르되 인자야 너는 생기를 향하여 대언하라. 생기에 대언하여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생기야 사방에서도 와서 이 죽음을 당한 자에게 불어서 살아나게 하라. 여러분, 성령은 생명입니다. 할렐루야. 생명의 영이, 그 생명의 영이 내 속에 들어오면 영이 살아나는 거죠. 자, 십 절 요 절 읽어봅니다. 시작. 이에 내가 명령대로 예언하였으니 생기가 그들에게 들어가서 그들이 살아나서 일어서는데 극히 큰 뭐가 되더라? 군대더라. 여러분들은 십자가 군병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두 다가 거듭났다면은, 거듭나는 순간, 우리가 영생을 얻었다면은, 하나님의 생명을 얻는 순간에, 허물과 죄로 죽었던 자가 다시 살아나는 순간에 우리는 지극히 큰 하나님의 군대가 되어야 돼. 할렐루야. 세상과 싸워 승리하는, 죄와 싸워 승리하는 하나님의 군대가 될지어다. 지극히 큰 군대. 삼백 명 용사, 기드온의 삼백 명 용사가 될지어다. 디모데후서 이 장 삼 절 말씀에 우리는 모두 다 그리스도인의 좋은 병사다. 따라합시다. 그리스도의 좋은 병사. 일 절에 강한 용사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출애굽기 십오 장 삼 절에 여호와는 용사시라. 여호와는 용사시라. 우리도 용사 되시는 예수님 따라 지극히 큰 하나님의 군대가 되어서 승리하는 군대가 되기를, 여호와 니시의 군대, 말씀의 군대, 성령의 군대, 생명의 군대가 되기를, 세상을 살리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다음에 십일 절에서 십사 절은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백성.
여기 하나님의 군대를 하나님의 백성, 내 백, 내 군대, 내 백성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십일 절 읽어봅니다. 시작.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뼈들은 이스라엘 족속이라. 그들이 이르기를 우리의 뼈들이 말랐고 우리의 소망이 없었으니 우리 다 멸절되었다니라. 그러므로 너는 대언하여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따라합시다. 내 백성들아, 뼈들을 향해 여전히 내 백성이라고 이야기하고, 바벨론 포로에 잡혀갔지만 여전히 내 백성이라. 여러분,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여러분, 정금은요, 어디를 갖다 놔도 정금입니다. 아멘. 장롱 속에만 있을 때만 정금이 아니에요. 금고 속에만 있을 게 정금이 아니에요. 때로는 길가에 버려진 것 같았지만, 시궁창에 빠진 것 같지만, 그래도 정금은 정금입니다. 할렐루야. 한번 택한 하나님의 백성은 영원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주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무덤 속에 있는 그 뼈들을 바로 내 백성이다, my people이다. 얼마나 감사해요. 또 여기 십삼 절 보십시오. 읽읍시다. 시작. 내 백성들아, 내가 너희 무덤을 열고 너희로 거기서 나오게 한 즉 너희는 여호와. 아멘. 하나님의 백성이 때로 무덤 속에 갇혀 있을 때 네가 있을 자리가 여기가 아니다. 내 백성아, 무덤의 문을 열고 나오라. 절망에서 소망으로 나오라. 아멘. 새 힘을 얻어라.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할렐루야. 베드로전서 이 장 십 절에 전에 너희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고, 전에 너희가 긍휼을 얻지 못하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다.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 너희는 그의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다. 왕같은 제사장이다. 어두움에서 불러낸 자의 그 아름다운 덕을, 그 빛을 전하는 자가 되어라. 할렐루야. 십사 절 보십시다. 시작. 내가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가 살아나게 하고 내가 너희 고국 땅에 두리니 나 여호와 이를 말하고 이런 줄 너희가 알리라. 여호와의 말씀. 이 말씀대로 성취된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백성은 반드시 하나님이 회복시켜 주신다. 여러분, 출애굽기 칠 장 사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애굽의 바로에서 사백삼십 년 동안 마치 무덤 속에 있는 자들을 나오게 할 때 애굽을 심판하시고 그들을 가리켜서 뭐라고 이야기했느냐? 따라합시다. 내 군대, 내 백성, 내 군대, 내 백성을 나오게 하리라. 할렐루야. 그대로 된 줄로 믿습니다. 모세에게 이미 약속했어요.
내 백성, 내, 내 군대, 내 백성. 출애굽기 칠 장 사 절. 애굽을 심판하고 내 군대, 내 백성을 나오게 하리라. 똑같습니다. 바벨론을 심판하고 하나님은 내 군대, 내 백성을 나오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부분 십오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처소. 그래서 하나님의 성소, 여기 이십육 절, 이십칠 절, 이십팔 절에 내 성소, 내 처소, 내 성소 세 번이나 강조하고 있잖아요. 따라합시다. 내 성소, 내 처소, 내 성소. 아멘. 하나님의 군대를 불러내고 하나님의 백성을 모아가지고 그곳에다가 하나님의 처소를, 하나님의 성소를 세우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십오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는 하나님의 성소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날 말하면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겠다. 근데 이 하나님의 성소를 세우면서, 교회를 세우면서 세 가지 약속을 합니다. 하나는 연합, 하나는 화평, 두 번째는 정결, 세 번째는 화평입니다. 따라합시다. 연합, 정결, 화평. 여러분, 하나님의 교회는 연합해야 돼요. 할렐루야. 정결해야 됩니다. 아멘. 그리고 화평해야 돼요. 오늘 이 세 가지 하나님 성소의 은혜가 있게 될지어다. 그냥 우리는 하나님의 군대가 아니에요. 그냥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에요. 우리는 모두 다가 하나님의 성전, 하나님의 성소, 하나님이 거하시는 처소가 에베소 이 장 이십 절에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기 보세요. 그래서 먼저 연합입니다. <clears throat> 십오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가 연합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막대기 둘을 하게 합니다. 그래서 한쪽은 유다라고 쓰고, 쉽게 하면 남유다, 한쪽은 북이스라엘이라고 쓰게 하는 거예요. 에브라임. 그래가지고 이 두 막대기를 하나가 되게 합니다. 자, 보세요. 십칠 절에 그 막 읽어봅시다. 시작. 그 막대기 둘을 서로 합하여 하나가 되게 하라. 내 손에서 둘이 하나가 되리라. 여러분, 하나님의 교회는 하나님의 손 안에서 하나가 되어야 됩니다. 할렐루야.
십자가는 두 막대기, 오직 십자가 안에서 하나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민족이 무슨 뜻인 줄 알겠느냐? 십구 절에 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말씀에 내가 에브라임의 손에 있는 바 요셉과 그 짝 이스라엘 지파들의 막대기를 가져다가 유다의 막대기에 붙여 한 막대기가 되게 하리니 내 손에서 하나가 되게 하리라. 여러분, 예수님 오시기 전 칠백이십이 년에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게 망하고 오백팔십육 년도에 남유다는 바벨론에게 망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저들을 다 구원해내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고 이제 두 막대기를 하나가 되게 한다. 여러분, 성령의 역사는요, 말씀의 역사는 하나 되게 하는 겁니다. 에베소 사 장 삼 절에 성령 안에서 하나 되게 한 것을 힘써 지키는 우리 교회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무슨 일이 있으면 서로 힘을 합하고 하나가 돼요. 마음과 뜻이 다 하나가 되어서. 시편 백삼십삼 편 일 절에 형제가 동거하며 연합하는 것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고. 아멘. 마귀는 교회를 분열시키고 또 다투게 하고 그렇게 하지만 성령은 화해하고 화목되게 하시고 하나 되게 하신다. 아멘. 두 번째, 이십삼 절 이하에서 이십오 절까지 따릅시다. 정결. 자, 하나가 되게 한 저들을 깨끗하게 하십니다. 이십삼 절 읽어봅시다. 시작. 그들이 그 우상들과 가증한 물건과 그 모든 죄악으로 더 이상 자신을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내가 그들을 범죄한 모든 처소에서 구원하여 정결하게 한즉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의 백성이 되리라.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은 거룩한 백성입니다. 할렐루야. 거룩한 무리 성도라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우리 힘으로 안 되니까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왕으로 세우고 목자로 세웁니다. 아니, 다윗이 죽었는데 바로 다윗의 후손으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십사 절에 내 종 다윗이 그들의 왕이 되리라. 예수가 우리의 왕이 됩니다. 할렐루야. 그들 모두에게 한 목자가 있을 것이라. 예수님 우리의 목자가 되십니다. 아멘. 왕이 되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요한복음 십구 장 십구 절에 왕의 왕, 왕, 로마 말로, 헬라 말로, 히브리 말로 만왕의 왕이다. 할렐루야. 이분은 왕이 우리를 구원하려고 백성을 위하여 피를 흘린 거예요. 목자의 목자가, 선한 목자가 어린 양이 되어서 속죄양이 되어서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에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 되어서 우리를 구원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깨끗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왕으로서 피를 흘리고 목자로서 피를 흘려서 우리를 정결하게 하고 그 피로 우리를 하나님의 교회로 삼으신 줄로 믿으시기 바라는 것입니다. 자, 이십육 절에서 이제 이십팔 절에 왔습니다. 따라합시다. 화평. 이십육 절 줄 치시고 읽어보세요. 그래서 십칠 절, 이십삼 절, 그 다음에 이십육 절 시작. 내가 그들과 화평의 언약을 세워서 영원한 언약이 되고 그들을 견고하고 번성케 하여 내 성소를 그 가운데 세워서 영원히 이루게 하리라. 화평의 언약. 에베소 이 장 십육 절에 예수님 우리의 화평이십니다. 할렐루야. 십사 절에 화평이십니다. 둘을 하나게 되게 하는 것, 깨끗하게 하는 것, 이 자체가 화평입니다. 예수님은 화목의 제물로 요한일서 삼 장 십육 절에 우리를 구살리려고 이 세상에 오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과 화평, 서로 간의 화평. 음? 로마서 오 장 일 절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더불어 화평을 누리자. 교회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화평입니다. 사도행전 구 장 삼십일 절에 온 유대와 갈릴리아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 따라합시다. 평안하여. 그리스도의 평강이 여러분의 마음을 주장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이십니까? 골로새서 삼 장 십오 절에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오늘 평안할지어다. 화평케 할지어다. 피스메이커가 될지어다. 마태복음 오 장 구 절에 화평케 하는 자가 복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십칠 절 읽어봅시다. 시작. 내 처소가 그들 가운데 있을 것이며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되리라. 내 성소가 영원토록 그들 가운데 있을 것이리니 내가 이스라엘 거룩한 여호와인 줄 열국이 알리라. 그래서 궁극적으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교회를 이 땅에 세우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처소로 삼고 지역교회를 세우시고 교회를 통하여서 계속해서 이 꼴짜기, 아골 꼴짜기 같은, 에스겔 꼴짜기 같은 사망의 꼴짜기에 나아가서 복음을 전하고 성령으로 역사해서 하나님의 군대로 만들고 백성으로 만들고 하나님의 교회로 세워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는 무덤 속에 있던 자들이었어요. 그러나 부활이요 생명이신 그분의 역사로 말미암아 우리는 무덤 문을 열고 나왔습니다. 할렐루야! 따라합시다. 우리는 하나님의 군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교회입니다. 우리 다 같이 두 손 들고 주여 연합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화평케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군대로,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교회로 사명 감당하고 세상을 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를 부르며 나아갑니다. 주여.